눌렀습니다. 자, 이 경기 바로 가시겠습니다. 플렉시블님이랑 같이 해설하고 있네요.
이게 제가 아이디가 길다 보니까 그냥 부마님이라고 하는 게 편한 것 같아요.
네. 아, 부마님이.
두 글자로. 게, 게이치 형도 그렇게 하시거든요. 그냥 아, 부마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러거든요. 이게 아이디가 네 글자나 되고 제가 받침이 세 글자가 나오기 때문에 아이디로 말하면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laughs>
그냥 편하신 대로 해주세요.
저도 네 글자인데요, 뭐. <laughs> 플렉님, 부마님,
그냥 플렉님이라고 해도 되고요. 그냥 편하신 대로 하세요. 말 편한 대로 하세요.
상호형이라 할게요.
아, 그러면 그래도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뭐 실명 거론되는 게 조금 그럴 수도 있으니까 편하신 대로 하세요.
알겠습니다. 자, 로딩창 거의 다 풀로 찼고요. 맵은 데드윙이네요.
아, 또 저저전을 한번 더 보네요.
<clears throat>
동족전.
동족전 하면은 아까 전처럼 또 바퀴 싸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바드라 주로 바드라의 양상으로 흘러가죠. 군단 숙주가 너프된 이후로는 메카닉 상대로도 저저전 상대로도 쓰이지 않더군요, 진짜.
저번에 이병렬 선수가 그 데드윙에서 한번 쓰지 않았나요? 군단 숙주를.
그랬나요? 제가 제가 좀 부끄러운 말이지만 저 프로 경기 테란 경기만 찾아봅니다.
저도 그래요. <laughs>
네, 다른 경기 볼 줄도 모르고 지루하기 때문에 시작하셔야 되네요.
네, 또 테란이 재밌죠. 자, 진영 소개 먼저 해야 할 것 같은데 이번 판에는, 전판에는 제가 했고요.
네.
이번 판에는 부마님이 해주시지, 해주시지 않겠습니까?
아, 알겠습니다. 첫 번째 보시는 예, 열한 시 테란 에이스님 노란색 저그, 아, 열한 시 노란색 저그이고요.
긴장하셨어.
테란만 보다 보니까 그 다음에 다섯 시에 빨간색 저그 프로테스탄트의 피니시 님이십니다.
<laughs> 네. 또 연승전인가 봐요. 그 다시 피니시 선수가 나온 거 보니까
그렇죠. 연승전이죠. 연승전이 저는 더 무섭습니다, 오히려.
지금 삼 세트 경기가 누가 대기 중이죠? 삼 세트 경기에 스컬랜에서.
저, 저가 나가야 됩니다, 저희는.
아, 자, 나가셔야 할 걸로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안 나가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전 에이스님을 믿습니다.
자, 에이스님을 믿는 동시에 빠른 정찰을 보내고 있는 피니시 선수. 저그, 제가 저그를 하지 않아서 잘 모르는데 그 저그가 빠른 정찰을 보낸다, 보낸다는 거에는 무슨 의미가 있는지 아시나요, 혹시?
저는 제가 테란을 할 때 저그가 일벌레가 좀 빨리 오는 경우가 있어요.
네.
둘 중 하나예요. 날비를 가든가, 그러니까 막 링 뛰는 거 있잖아요, 초반에.
날비를 가든가.
그거 아니면 배를 째요, 저그가.
어, 상대의 동태를 살피면서 배를 쨘다.
그렇죠. 전진 병영을 확인하기 위해서 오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입구 깔짝깔짝 대면서 보급고로 입구 못 막게 한 다음에 저글링 난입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하.
그래서 저도 일벌레가 보이면 바로 정찰하러 갑니다.
어, 지금 채팅창에 올라온 걸 보는데 에이스님이 일 세트 경기를 보고 피니시 선수의 약점을 하나 발견했다고.
이거 제가 지금 화면이 조금 돌아갔는데 뭐 insert 이걸 잘못 눌러서 이거 어떻게 복구하시는지 아시나요 혹시?
화면이 어떻게 돌아갔다고요?
조금 이게 옆으로 돌아가서 안 돌아오네요 화면이. 아, 됐다. 됐다. 아, 골 때리네. 네, 됐습니다.
혹시 알트 하셨나요?
네. 뭐 또 막 누르다 보니 됐습니다.
네, 그래서 생더블 가져가고 있는 에이스 선수
그에 반해 선못을 갖고 있는 피니시 선수.
이미 완성이 됐고요. 산란못은
근데 이제 선못을 해놓고 링을 안 찍어두면 이제 선못을 간 이득은 없습니다. 오히려 생더블에 비해 이제 조금 불리하죠. 시작부터 그냥.
네, 부화장이 늦습니다.
지금 이제 겨우 육십 퍼센트 정도가 완성된 상황이기 때문에 네.
지금 발업이 빨리 찍혔는데 혹시 링을 모아서 뛰지 않을까요?
어, 그럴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아직 판단하기는 좀 이르지만 예, 가능성이 없는 거 아닙니다. 절대로. 이거를 얼마나 에이스님이 빨리 눈치를 채시고 하시느냐에 따라 같이 발업은 따라가 주고 있네요.
지금 피니시 선수는 정찰을 할 거 다 했고요. 지금 에이스 선수는 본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그렇죠.
저글링으로 정찰을 하려고 계속 보내고 그 보내고 있긴 한데,
링링을 낄 것 같진 않네요. 지금 저그가 저기 자리드님이 말씀하신 대로 가스를 멈췄습니다. 채취를. 아, 이제 또 다시 채취를 시작하네요. 하나씩만 채취를 하고 있는데 지금 피니시님 본진에 이거는 이제 뛰진 않겠, 맹-, 링링 올인은 가지 않겠다는 거를 이제 생각해도 무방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도. 입구 여왕 막았지만 이제 정찰은 허용할 것 같고요.
네, 일단 발업이 돌아가는 걸 보겠고,
아, 이쪽은 일벌레 하나 잡히네요.
보면서 아, 일꾼 한 마리까지 가져가면서 오, 링 쭉 찍어주는 거 봤습니다 지금.
링 스물두 개. 맹독충은 없어요. 이건 그냥 링으로만 한번, 아, 이거 뭐야. 오, 링으로만 한번 승부를 한번 보겠다 이건데.
근데 지금 그 처음에 선 산란못을 가져갔는데 저글링을 뽑지 않아서인지 일군 수가 오히려 피니시 선수가 압도를 합니다.
네, 그렇죠. 지금 일꾼을 링을 이만큼을 찍어놨기 때문에 이거 이제 한번 갑니다.
네, 지금
그 트리플, 트리플 이거 트리플은 무조건 못 지켜요.
네, 트리플 취소시키고 바로 앞마당으로 들어가서 예.
앞마당까지 깨집니다. 이거 심시티가 없어요 지금.
야, 이거는 예.
아, 이거 못 막아요. 진짜 못.
<laughs> 이거는 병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나고 또 링이 또 계속 찍혀서 오기 때문에 어, 저글링 갇혔었고, 자, 바퀴 바퀴 속도도 취소되고, 자, 본진까지 난리를 하고 있습니다.
바퀴 속으로 올라가죠 지금. 아, 이거 큰일 났습니다. 아, 다 죽어요 앞마당 일벌레.
자, 지지 나오면서
아, 빠른 치즈 나오네요.
야, 약점을 발견했다고 했는데 바로 그 약점을 치고 들어와서.
역시 에이스님이죠.
네.